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런 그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한다는 것에도 여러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 때 이 찬양이라는 말, 이 찬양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높인다라는 의미가 있죠. 하나님을 높이고 드러낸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높으심이 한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높이면 높일수록 더 귀하고 값진 우리의 찬양의 마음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끼리는 높이면 높일수록 탈이 날 수 있어요. 올라가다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한없이 높여도 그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쓰는 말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경배한다는 말도 있죠. 경배. 그거는 뭐냐면 이제 엎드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엎드린다는 것은 순종하겠습니다, 복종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있고, 찬미가 있습니다. 찬미하다, 하나님을 찬미하다. 이 찬미라는 단어도 성경에 나옵니다. 찬미라고 할 때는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는 일이 우리 인생에 정말 값지고 아름다운 일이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찬송이라는 말도 많이 쓰죠. 찬송. 자, 이거는 뭐냐면 높이는 건 똑같아요. 하나님을 높이는 건 똑같은데 높이고 칭찬하고 칭송한다. 뭐 하나님을 우리가 칭찬한다, 뭐 어른이 아이들을 칭찬하듯이 그런 칭찬이 아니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저를 따라합시다. 높이고 인정한다. 이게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특히 이제 구별된 마음으로 찬송한다라는 그 의미가 있어요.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게 찬송이에요. 찬송. 그래서 꼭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찬송가라고 그러잖아요. 찬송가는 뭐 CCM도 있고 복음성도 있고 뭐 다 있지만 이 찬송가는 1장부터 몇 장까지 있습니까? 어쨌든 구별되어서 다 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로 우리가 회중들이 부르는 공식적인 노래로 이렇게 딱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찬송은 꼭 노래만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쨌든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게 찬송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등장하는 문제는 이제 송축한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 송축한다. 이 문자적인 의미로는요, 여러분, 축하하고 치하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하하고 치하한다. 그럼 여러분 이상해요. 우리가 서로 서로끼리는 칭찬하고 축하할 수 있어요. 축하할 일이 생기면. 그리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치하할 수는 있어요. 야, 너 참 잘했다, 잘했다. 어? 자, 그런데 여러분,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축하하고 하나님을 치하할 수 있느냐, 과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 송축하라는 뜻이 축하하고 치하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네. 자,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말은 많이 해봤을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은 많이 해봤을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경배한다는 말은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축하드립니다 말해보신 분 있으십니까? <laughs> 하나님 치하합니다, 뭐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어요? 뭔가 어울리지 않고 어색하다 이 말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다른 자료들도 보니까 축하하고 치하한다는 말도 물론 그 뜻에 포함되지만, 아, 우리가 모르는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닐까? 송축하라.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송축하라. 네, 그렇죠. 송축하라. 오늘 요 짧은 1절부터 5절 말씀에도 벌써 세 번이나 나오잖아요. 송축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며 이렇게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럼 무슨 다른 뜻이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뭐냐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송축하라, 이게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무릎을 꿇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무릎을 꿇는다. 그럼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까 경배한다는 게 복종한다, 순종한다의 의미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무조건 하나님을 따릅니다, 복종합니다, 이런 말이 아니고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역사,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반대한다, 찬성한다. 찬성한다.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옳아 보여도 하나님 뜻에 내 생각을 맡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무릎을 꿇는다는 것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자, 무릎을 꿇는 것은 내가 낮아지는 거죠. 내가 낮아지면 하나님은 더 높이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나를 높이면 하나님도 무시할 수 있는 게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릎을 꿇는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반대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일하셨던 것을 기억한다. 기억한다.
송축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냥 높이고 그냥 찬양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구원의 일들과 행하심과 일하심을 저를 따라합시다. 기억하면서. 그렇죠. 기억하면서. 이게 바로 송축하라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반대하지 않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송축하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그 근거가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2절을 꼭 읽어야 됩니다. 2절 말씀을 꼭 읽으셔야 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그의 모든 은택을, 은혜를, 하나님이 베푸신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하심을 어떻게 할지어다? 잊으라, 잊지 말라. 그렇죠. 그러니까 찬송과 감사는 같이 가는 건데, 감사는 그러므로 오늘 제목이 그래서 감사는 뭐 하는 것이다? 기억하는 것이다. 감사는 기억하는 것이다. 송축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인정하고 기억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왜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는가 하면은요, 여러분 다음 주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추수감사 주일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준비하고, 기억하면서 찬양하고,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높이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쁘게 살다 보면 뭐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인지, 뭐 오늘이 부활절인지 성탄절인지 그냥 모르고 그냥 쑥 지나갈 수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중에는 그런 분들 안 계시겠지만 오늘 주일날 아침 딱 돼가지고 말이야, 일주일 동안 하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아, 오늘 주일 있네, 오늘 주일이었네 그러면서 부랴부랴 준비하고 교회 오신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없어요, 그런 분들이. 보니까 손 하나 안 들으시잖아. 근데 다른 데 보면 그런 분들이 꼭 있어요. 어떤 분들은 뭐 주일날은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니까 그렇긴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아, 오늘이 추수감사 주일이었어? 오늘이? 예. 지난주에 분명히 광고를 했잖아요. 오늘이 추수감사주일이라고. 근데 그렇게 그냥 지나가고 지나치고 잊어버리는 분도 있고, 꼭 추수감사주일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받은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은택을 잊지 말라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어버린 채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제일 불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일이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감사가 많이 있는데도 그걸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감사할 것이 한 가지라도 발견이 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천하를 가진 사람이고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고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송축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감사는 기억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끄집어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뿐만 아니라 매주 주일이 또 매일 아침마다 매일 밤마다 여러분 하루하루가 감사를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를 따라합시다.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예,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서로 기념일이라든지 생일이라든지 기억하고 작은 것이라도 표현해주고 말이라도 축하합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짜증나요? 기운이 나요? 싫어요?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서로 격려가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여러분 1년에 한 번 있는 추수감사주일조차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버리고 말이에요. 아, 오늘이 추수감사주일이었어? 그래서 제가 한 주일 앞두고 다음 주에도 추수감사주일과 관계된 말씀을 나누겠지만 한 주일 앞서서 우리가 미리 좀 준비하고, 여러분 기억해야 미리 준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지나치면 준비하지 못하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준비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혹시 우리 부부간에도 결혼기념일 다 기억하고 계시죠? 다 대답이 없어요. 네, 대답이 없어. 자, 우리 남자분들께만 여쭤, 결혼기념일 기억하고 계시죠? 아, 예. 네. 자, 그런데 바쁘게 살다 보면 잊어버리고 지나칠 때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결혼 생활 좀 오래 하셨는데 목사님도 목회를 하다 보니까 바쁘게 하다 보니까 결혼기념일 같은 경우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치다가 그냥 뭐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머리를 딱 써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요, 미리 선물하고 카드에 글하고 이런 걸 다 해가지고요, 연초나 아니 몇 달 전이나 생각났을 때 자기 그 책상 있는 데다가 보관을 해놓는다는 거예요. 또는 장롱 깊숙한 곳에 숨겨놓는다는 거예요. 미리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혼기념일이 됐을 때 아침부터 말 안 하고 딱 있는데 본인이 모르고 일부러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모르고 그냥 지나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모님이 와가지고 아니 당신은 내가 아침부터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아침에도 말 안 하고 점심 때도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이게 목사님이 할 말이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선물을 준비해 놨다가, 아이고 그때까지 잊어버리고 있었어도 사모님이 그렇게 얘기할 때, 아유 내가 왜 잊긴 잊어, 다 내가 깜짝 선물을 준비해 놨어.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야, 휴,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자, 어디 서랍 몇 칸 서랍에 어디를 봐라 그러면은 사모님이 깜짝 놀라는 거죠. 예. 갑자기 눈이 밝아지는 남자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서로 기억하고 기념해주고 격려해주면 얼마나 힘이 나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1년에 한 번 있는 추수감사 주일조차 기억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된다면 여러분 평소에는 어떠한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감사는 기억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는 지나쳐서 하는 게 아니라, 지나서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하고 미리 감사를 마음을 담고 미리 기도하면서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송축해야 되느냐? 어떻게 기억해야 되느냐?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우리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우리 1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속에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중심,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심, 하나님 앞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기억하라, 감사하라. 겉으로만 형식적으로만 마지못해서 감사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외형만 갖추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중심과 사랑으로 진심 어린 감사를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내 속에 있는 것더라. 자, 그런다면 그것은 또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내 속에 내가 의지하고 내가 자랑해왔던 내 속에 있는 나의 마음들 있을 거예요. 경험, 지식, 학식, 내 지혜, 내 자랑, 이런 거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게 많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게 많은 사람은 감사가 상대적으로 약해져요. 하나님을 송축하지 않아요.
내가 잘나서 된 거예요. 내가 잘나서 이제까지 살아왔. 그건 착각이죠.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께만 온전한 영광을 돌린다 이거죠. 이제 그 사람이 진짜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내 속의 형편과 내 속의 상황, 여러분 내가 판단해서 아유 나는 감사할 것도 없어, 찬양할 수도 없어, 나는 형편이 그래, 내 속이 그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감사와 찬양을 송축하는 것을 언젠가 하겠지 하고 미루는 게 아니라 저를 따라 합시다. 바로 오늘, 바로 지금. 그게 바로 하나님을 바로 지금 송축하고 바로 지금 깨닫고 바로 지금 하나님을 높이라고 하는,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라고 하는 것의 표현의 의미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겹고 어려워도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송축하는 사람, 바로 오늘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바로 오늘 감사를 기억하는 사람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뒤에 뭐라고 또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3절에 있는 말씀이죠. 3절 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송축하는 자에게는 바로 지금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 보세요. 모든 죄악을 사하신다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죄인과의 관계에서 화목을 이루신다. 여러분, 아무리 어떤 출중한 사람도 자기 죄악을 자기의 힘으로 스스로 해결받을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으시기 바라고, 내 죄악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다른 것이 잘 돼도 마음 한켠에 이 죄 사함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죄책감과 쓰린 감정과 상처와 쓴뿌리가 지금도 나를 괴롭히는 그런 신앙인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 모든 것들에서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송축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의 행위예요. 믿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이 죄악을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라 이 말이에요. 모든 병을 고치신다고 그랬죠. 영혼의 병만 고치시는 게, 죄악은 영혼의 병이라면 육신의 병 또한 여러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시가 누구의 시입니까? 여러분, 저를 보면 해답이 없습니다. 제가 여기 써 붙이고 다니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봐야 됩니다. 자, 우리 103편에 딱 나와 있잖아요. 누구의 시?
네, 다윗도 왕이요 한 나라를 호령했던 사람이었지만 병들고 연약하고 크고 작은 육신의 질병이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그토록 송축하고 높이고, 그래서 여러분 시편 150편 중에 다윗이 쓴 시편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다윗도 연약할 때가 있었고 병들 때가 있을 때, 죄 지었을 때가 있을 때 여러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감사할 때 모든 질병을 해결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적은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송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억할 때, 그래서 저를 따라 다시 한번 따라 합시다. 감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감사는 또 다른 감사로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송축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이러한 복과 은혜를 주시는데, 여러분 4절에도 나와 있죠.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우리는 죽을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옥 갈 걱정에서 여러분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 우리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고 영원한 영생이 기다리고 있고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인자와 긍휼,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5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5절입니다. 시작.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원해요. 손에 잡히는 것만 바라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가장 잘 아세요. 그래서 지금 당장 눈에 안 보이고 지금 당장 손에 안 잡혀도 하나님이 주실 때가 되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농사 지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요, 제가 고구마 농사를 이렇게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이렇게 좀 주셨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모르겠어요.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분 이야기로만 그래요. 그분 이야기로 들을 때 그분의 이야기가 보니까 고구마를 재배를 할 때 한 130일 정도를 이렇게 땅속에 있다가 캘 때까지, 농사 시작해서 캘 때가 되면은 한 130일 정도가 된다 그래요. 혹시 뭐 맞습니까? 뭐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상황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분 이야기가 그래요. 그런데 자기가 신기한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110일까지 정도 이렇게 볼 때는 요 열매가 연그는 게 땅속에서 한 요 정도밖에 안 된대. 그때 이렇게 성급하게 캐면은 요거밖에 안, 요 정도밖에 안 된대. 근데 마지막 10일, 열흘, 한 20일 정도에 그 사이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깨달은 거, 자신이 그렇게 자기가 그렇게 깨달았대요. 고구마 농사를 지으면서 이 인생의 진리 하나를 깨달았대요. 절대로 조급해하거나 성급해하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열매를 영글게 하실 때는 여러분 110일 동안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마지막 열흘, 15일 요때 한 보름 정도 이만큼 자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인생에도 좀 우리가 적용시켜 볼 부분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비단 고구마뿐이겠습니까? 무슨 열매나 식물이나 뭐 그런 것뿐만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송축한다고 할 때에 말은 송축하고 말은 하나님 해달라고 말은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바란다고 하면서 내가 다 처리하고 내가 다 하려고 하고 내가 앞서가고 내가 다 이리저리 하고 해놓고 안 되니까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느냐. 여러분, 항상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때 무릎을 꿇고 찬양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무릎 꿇고 찬양 시간마다 무릎을 꿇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낮아져야 낮아지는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그랬는데 내 마음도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 인생인데, 여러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면 내일부터 눈 뜨는 아침이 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걱정과 근심과 죽을 생각, 마음, 어려움, 두려움, 그냥 무거운 어깨에 짐들이 그냥 꽉 눌린 채로 하루를 시작하는 그 삶이 아니라 독수리같이, 여기서 말하는 독수리는 힘을 상징합니다. 힘, 힘, 힘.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힘 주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시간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힘도 주시는 시간이고 은혜도 주시는 시간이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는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송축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음 주 추수감사 주일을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매년 감사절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감사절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바로 지금 하나님을 송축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형식과 껍데기 다 벗어버리고 가면을 내던지고 내 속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 이거예요.
지나고 감사하지 말고 여러분 미리 준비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헌금을 하시더라도 여러분 나중에 지나서 감사헌금 하신 분들 있어요. 물론 그런 헌금도 하나님이 받으셔요. 지나서 뒤늦게라도 하시면 하셔도 하나님 받으시죠. 예. 그렇지만 이왕이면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미리 감사하고 발견하고 기억하고, 여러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준비하지 못하고 그래서 때를 놓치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는 독수리같이 새롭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일상이 되면 축복도 일상이 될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감사가 생활이 되면 기적도 생활이 된다. 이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병을 고쳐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송축하는 자가 치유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라고, 바로 오늘 치유받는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송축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기억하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다음 주 추수감사 주일 1년, 지난 1년을 돌아보며 감사를 기억해내고 발견하고 믿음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